정만수는 좁은 고시원 복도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형광등은 아직 꺼지지 않았고 끈적한 공기 속에 라면 냄새가 희미하게 남아있었지요. 그는 커피 믹스를 종이컵에 타서 창가에 앉았습니다. 유리창은 오래된 먼지로 흐릿했고 건너편 건물의 네온 사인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그 불빛이 고시원 벽에 파도처럼 일렁였습니다. 오늘도 날이 밝았네. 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의 하루는 언제나 같았습니다. 오전엔 폐지 줍기, 오후엔 전단지 붙이기, 저녁엔 좁은 방 안에서 조용히 텔레비전을 보았습니다. 식사는 주로 편의점 도시락이나 삼각김밥으로 때웠지요. 일주일 중 유일한 낙이라면 고시원 복도 끝에 작은 세탁실에서 빨래가 돌아가는 소리를 듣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있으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이 소리만큼은 참 좋지. 그가 중얼였습니다. 정만수는 젊은 시절 인쇄소에서 일했습니다. 활자 냄새와 기계 소리를 좋아했습니다. 손이 빠르고 꼼꼼해서 사장에게 신임을 받았지요. 하지만 세월은 그를 비켜가지 않았습니다. 공장이 문을 닫고 아내가 병을 얻어 떠난 뒤로는 삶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아들은 외국으로 나가 연락이 끊겼고 그때부터 그는 혼자였습니다. 괜찮아, 혼자서도 살 수 있지. 그렇게 말했지만 그 말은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그의 방은 세 평 남짓이었습니다. 낡은 전기장판, 오래된 전등, 그리고 벽에 걸린 달력 한 장. 방 한쪽에는 고장난 라디오가 있었고 만수는 그걸 고쳐보려다 며칠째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이놈도 이제 나이 들었지 뭐. 손끝이 떨리고 안경 너머로 보이는 나사는 흐릿했습니다. 그날 아침 고시원 주인 박 사장이 복도를 지나며 그를 불렀습니다. 정 어르신, 잠깐 봅시다. 그의 말투엔 미묘한 거리감이 있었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서류철이 탁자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 건물 재개발 들어가요. 다음 달까진 나가주셔야 합니다. 말은 담담했지만 만수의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종이컵이 바닥에 떨어졌지요. 커피가 바닥에 번졌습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갑자기 이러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 보상 문제는 건물주랑 직접 이야기하세요. 박 사장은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의 말투는 사무적이었고 이미 마음은 떠난 사람처럼 보였지요. 방으로 돌아온 만수는 문을 닫고 천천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세상이 조용했습니다. 벽시계 초침만 또각또각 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가만히 손을 무릎 위에 올렸습니다. 오랜 세월 지문이 다른 손이었지요. 그 손으로 수천 번 기계를 만졌고 종이를 맞췄습니다. 내가 해온 일들이 다 사라지는구나. 그날 밤 고시원 복도 끝 창문에서 바람이 새어들어왔습니다. 희미한 달빛이 그의 얼굴을 스쳤습니다. 그는 담요를 덮고 누웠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의 얼룩이 천천히 움직이는 듯 보였습니다. 그 얼룩 속에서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여보, 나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조용한 속삭임이 공중에 흩어졌습니다. 새벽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며칠째 이어진 비가 그쳤고 골목의 하수구에서는 김이 피어올랐습니다. 만수는 문을 열고 바깥을 바라보았습니다. 젊은 남자 둘이 맞은편 카페 앞에서 무언가를 조립하고 있었습니다. 작고 낡은 제빵 기계였습니다. 그 기계의 덜컹거리는 소리가 이상하게 귀에 익었습니다. 그는 문득 발을 멈추었습니다. 마음속에서 잊고 있던 감각이 스쳤습니다. 기계 냄새, 금속의 차가운 감촉, 그리고 손끝의 떨림. 저건 옛날 내가 만지던 거랑 비슷하네. 그의 눈빛에 오랜만에 빛이 비쳤습니다. 그는 잠시 서 있다가 마치 자신도 모르게 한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폐지 수레는 그대로 복도에 남겨둔 채였습니다. 작은 호기심이 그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은 오래 닫혀있던 그의 인생을 다시 열게 될 첫걸음이었지요. 비가 그친 다음 날 정만수는 복도 끝 창문 앞에 섰습니다. 건너편 카페 앞에 청년들은 여전히 기계를 만지고 있었습니다. 고물 같던 제빵기가 조금씩 형태를 갖춰가고 있었지요. 만수는 무심히 바라보다가 결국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혹시 이거 고장난 겁니까? 조심스레 묻자 청년 하나가 놀란 얼굴로 돌아봤습니다. 아, 네. 오래된 제빵 기계인데 자꾸 전원이 나가요. 그냥 버리려고요. 버리긴 아깝네요. 접점만 청소해도 돌아갈 겁니다. 어르신, 그걸 아세요? 이런 기계 평생 만졌어요. 인쇄소에서 일했거든요. 그는 손에 묻은 기름을 보며 웃었습니다. 청년들은 잠시 눈을 마주치더니 그를 기계 앞으로 불렀습니다. 낡은 드라이버를 들자 손끝이 아직 익숙했습니다. 금속을 만지는 촉감이 살아있었지요. 그는 몇 번 나사를 조이고 전선을 정리했습니다.
스위치를 켜자 기계가 낮게 윙 소리를 냈습니다. 청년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어르신 대단하세요. 우리 며칠 동안 이거 붙잡고 있었거든요. 별거 아닙니다. 그냥 오래 봐서 아는 거죠. 그는 겸손히 웃었지만 속으로는 오랜만에 뿌듯함이 차올랐습니다. 자신이 아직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감각이었습니다. 청년은 명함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저희 작은 제빵 스타트업이에요. 혹시 시간 되시면 좀 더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하지만 만수는 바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흔들렸습니다. 그에게는 다음 달 안에 고시원을 비워야 한다는 현실이 있었지요. 그날 밤 그는 방 안에서 명함을 바라봤습니다. 소풍 제과 협동조합. 종이 한 장이 그의 손에서 땀에 젖었습니다. 일 다시 할 수 있을까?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이미 허리도 약해지고 눈도 침침해졌습니다. 그러나 낯선 설렘이 가슴에 남아 있었습니다. 며칠 후 그는 다시 그 청년들을 찾아갔습니다. 공방이라기엔 작은 창고였지만 젊은이들의 손끝엔 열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한쪽 구석에는 고장난 오븐과 포장기가 쌓여 있었습니다. 이거 제가 좀 봐도 되겠습니까? 청년들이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천천히 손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전선은 낡고 도면도 없었습니다. 부품을 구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이건 좀 오래돼서 힘들겠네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어르신 계시면 든든하니까. 그 말에 그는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젊은이들의 믿음이 고마웠지요. 하지만 동시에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매일 고시원으로 돌아와 빈방 통보서를 바라봤습니다. 이번 달 말까지 퇴거. 붉은 글씨가 선명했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공방과 고시원을 오갔습니다. 몸은 점점 피로해졌고 밤마다 허리가 쑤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손은 기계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마치 그것이 마지막 버팀목인 듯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 사장이 다시 문을 두드렸습니다. 정 어르신, 다음 주에 철거 들어갑니다. 이삿짐은 미리 정리하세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면 안 될까요? 그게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위에서 밀어붙입니다. 문이 닫히자 복도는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먼지 낀 전등불이 깜빡였지요. 그날 밤 그는 공방 앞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공기 중엔 빵 굽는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안에서는 청년들이 웃으며 반죽을 하고 있었습니다. 만수는 그 웃음소리를 들으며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나도 저 안에 있으면 좋겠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그는 당장 잘 곳이 없었고 가진 돈으로는 새 방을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허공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늘엔 늦은 봄의 별이 희미하게 떠 있었지요. 손에 쥔 명함이 다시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작은 종이 한 장이 지금의 불안과 희망을 동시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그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자. 그의 마음속에 작지만 단단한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공방 문 앞에 섰습니다. 안쪽 불빛이 따뜻하게 번졌습니다. 문 손잡이를 잡는 그의 손이 약간 떨렸지만 그 떨림 속에는 다시 시작하려는 결심이 담겨 있었지요. 철거 공지가 붙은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복도는 더 어두워졌고 방마다 박스가 쌓였습니다. 정만수의 문에도 붉은 스티커가 붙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비워둘 것. 그는 스티커를 손톱으로 긁다가 멈췄습니다. 숨이 짧아졌습니다. 그는 낮에는 공방으로 나갔습니다. 청년들은 새로 받은 시범 주문에 들떠 있었습니다. 동네 축제에 납품할 식빵과 쿠키였습니다. 오븐과 포장기가 동시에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포장기는 곧 멈췄습니다. 모터가 과열됐고 컨트롤러가 자꾸 꺼졌습니다. 도면은 없었습니다. 부품을 구할 시간도 돈도 넉넉지 않았지요. 정 선생님, 오늘까지 포장 라인만 살리면 돼요. 해보죠. 그런데 전원이 자꾸 떨어집니다. 차단기 문제인가요? 배선이 섞였네요. 원래 규격이 아닙니다. 만수는 허리를 굽혀 기계 밑을 살폈습니다. 먼지가 눈에 스며들었습니다. 드라이버를 쥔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고시원 생각이 번개처럼 스쳤습니다. 월요일. 짐. 갈 곳. 그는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지금은 기계를 살려야 했습니다. 청년들의 눈빛이 그를 붙들었습니다. 저녁 무렵 전기가 다시 꺼졌습니다. 공방이 어두워졌습니다. 차단기가 딱 소리를 내며 내려갔습니다.
건물 관리인이 뛰어왔습니다. 여기 라인 오래돼서 안 버텨요. 추가 전력 쓰려면 신청해야 합니다. 청년이 물었습니다. 지금은 안 되나요? 관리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일 오전에 기사 와요. 밤 작업은 불가능해졌습니다. 만수는 공방 뒤편 계단에 앉았습니다. 무릎이 욱신거렸습니다. 주머니 속 고시원 열쇠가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휴대폰을 켜다 말았습니다. 연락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화면 불빛만 그의 얼굴을 비췄지요. 바닥에 놓인 명함이 접혀 있었습니다. 소풍 제과. 작은 글씨가 뿌옇게 흔들렸습니다. 늦은 밤 고시원으로 올라가려던 순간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짐을 실은 카트가 줄지어 섰습니다. 박 사장이 그를 붙잡았습니다. 정 어르신, 내일 철거 일정이 앞당겨졌대요. 오전이 아니라 새벽입니다. 왜요? 관에서 허가가 나서 그렇답니다. 오늘 안에 짐 빼셔야 해요. 복도가 소란스러웠습니다. 그는 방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상자 두 개, 라디오, 공구함, 담요. 손이 떨렸습니다. 택시를 부르려 했지만 비용이 부담됐습니다. 계단에 앉아 숨을 고르는데 아래층에서 언성이 높아졌습니다. 문이 쾅 닫히는 소리에 창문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문고리를 한 번 더 잠갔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방을 둘러봤습니다. 벽에 얼룩, 달력에 빨간 동그라미, 창틀 사이에 먼지. 한 번에 사라질 것들이었습니다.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그는 라디오를 들어보았습니다. 여전히 침묵이었습니다. 배터리는 죽어 있었습니다. 그래, 됐다. 그는 라디오를 내려놓고 공구함만 들었습니다. 익숙한 무게였습니다. 새벽 두 시, 그는 짐 두 개를 끌고 공방으로 향했습니다. 골목은 축축했고 편의점 불빛만 밝았습니다. 공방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그는 유리 너머를 들여다봤습니다. 어둠 속 기계들이 얼음처럼 서 있었습니다. 문 앞에 상자를 내리고 벽에 등을 기댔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발끝에서 피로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작은 결심이 속에서 굳어졌습니다. 내일 아침 전력 공사 전에 배선을 다시 정리하자. 규격을 맞추고 포장기부터 살리자. 공방에 눕는 한이 있어도 끝을 보자. 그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주머니 속 열쇠가 더 이상 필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머무를 방도 남을 이유도 사라졌지요. 그는 담요를 어깨에 둘렀습니다.
멀리서 첫차 소리가 났습니다. 절망은 여전했지만 내일의 손놀림만은 분명했습니다. 그가 붙잡을 유일한 희망의 단서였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정만수는 공방 문 앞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손끝이 얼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차분했습니다. 어둠 속 기계들이 그를 바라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가방에서 공구함을 꺼냈습니다. 낡은 드라이버가 손에 익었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자. 혼잣말이 낮게 흘렀습니다. 해가 뜨기 전 공방 문이 열렸습니다. 청년들이 놀란 눈으로 그를 보았습니다. 어르신, 언제 오셨어요? 밤새요. 배선 다시 정리했어요. 전력 문제 이대로면 또 나가요. 정말요? 저희는 내일 기사 부르려고 했는데. 돈 아까워요. 직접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천천히 전선을 풀어 정리했습니다. 청년 하나가 옆에서 랜턴을 들었습니다. 손끝이 맞닿자 청년이 조심스레 웃었습니다. 저희 어제 회의하면서 얘기했어요. 어르신 없었으면 이번 납품 못했을 거예요. 만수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전선 피복을 벗기던 손이 멈췄습니다. 나는 그냥 하던 일 한 겁니다. 그래도 덕분에 다시 힘이 나요. 그 말에 그는 살짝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침이 되자 기계가 다시 돌아갔습니다. 모터가 일정한 소리를 냈습니다. 청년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공방 안엔 빵 냄새가 퍼졌습니다. 따뜻한 공기가 손끝을 녹였습니다. 한 청년이 종이컵에 커피를 따라 건넸습니다. 이건 감사의 표시예요. 우리 첫 생산 성공이에요. 만수는 컵을 받아들었습니다. 커피 향이 은은했습니다. 좋네요. 이런 냄새 참 오랜만이야. 오후가 되자 포장기가 완전히 돌아갔습니다. 만수는 작업대를 정리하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그의 짐은 공방 구석에 니틀리 쌓여 있었습니다. 고시원에서 가져온 상자 두 개. 청년이 물었습니다. 이건 어르신 짐이에요? 네. 당분간 여기 둘 수 있겠습니까? 물론이죠. 그리고요, 같이 계시면 안 될까요? 어르신 자리도 마련해 드릴게요. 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가에 미세한 주름이 잡혔습니다.
그날 저녁 공방 안에는 웃음소리가 번졌습니다. 첫 납품 물량을 싣던 순간 청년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만수는 그 옆에서 포장 라벨을 붙이고 있었습니다. 한 청년이 다가와 말했다. 아저씨, 이 라벨 보세요. 소풍 제과 함께 만든 빵. 어르신도 함께 만든 거예요. 만수는 라벨을 바라봤습니다. 종이 위에 작은 글자가 선명했습니다. 마음이 묘하게 따뜻해졌습니다. 밤이 깊자 모두 돌아가고 공방엔 빛이 하나만 남았습니다. 만수는 조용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창밖에서 봄비가 부드럽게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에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라디오를 꺼내보았습니다. 이번엔 배터리를 갈았습니다. 약한 잡음 뒤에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오래전 인쇄소에서 듣던 노래였습니다. 참 이런 소리도 아직 남아있었네. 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웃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를 찾아온 건 뜻밖에도 아들이었습니다. 낯설지만 익숙한 얼굴. 아버지 뉴스 보고 왔어요. 이 공방에 아버지 이름이 나오더군요. 만수는 잠시 멈췄습니다. 그래, 잘 지냈냐? 네, 죄송했어요. 연락도 못 드리고. 됐어. 내가 바빠서 연락 못한 거지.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서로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웃음이 났습니다. 공방 안의 기계가 다시 돌아갔습니다. 철이 부딪히는 소리, 반죽이 섞이는 소리, 젊은 웃음소리. 그 모든 것이 어울려 하나의 리듬처럼 들렸습니다. 만수는 창가에 섰습니다. 햇빛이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는 라디오를 켜두고 말했습니다. 이제 좀 살겠구나. 그의 삶은 여전히 작고 불완전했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온기가 있었습니다. 낡은 손이 다시 세상을 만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손끝에서 새로운 봄이 천천히 피어나고 있었지요. 봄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공방 앞 가로수 잎이 연두색으로 반짝였습니다. 정만수는 새벽에 문을 열어 기계를 확인했습니다. 모두 조용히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전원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일정한 저음이 공기를 채웠습니다. 오늘은 제대로 보여주자. 첫 납품 계약이 정식으로 체결된 날이었습니다. 복지관과 학교 급식에서 작은 물량을 맡겼습니다. 서류에는 기계 유지관리 책임 정만수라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그 글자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사인하는 손끝이 약간 떨렸지만 떨림에는 기쁨이 섞여 있었습니다. 오전 생산은 매끄러웠습니다. 반죽 온도, 발효 시간, 포장 속도. 어느 하나 놓치지 않았습니다. 청년들이 그 옆에서 호흡을 맞췄습니다. 선생님, 라벨 들어갑니다. 좋아요. 속도 유지합시다. 짧은 말들이 리듬이 되었습니다. 빵 냄새가 문 밖으로 번졌지요. 점심 무렵 박 사장이 공방을 찾았습니다. 그는 문턱에서 머뭇거렸습니다. 정 어르신 잘 지내시죠? 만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박 사장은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때는 죄송했어요. 만수는 말했습니다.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요. 이제는 잘 지냅시다. 오래 묶여있던 매듭이 조용히 풀렸습니다. 오후에는 복지관 어르신들이 견학을 왔습니다. 그는 포장기 옆에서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속도를 조절합니다. 안전덮개는 꼭 닫고요. 한 분이 물었습니다. 우리가 와도 일할 수 있을까요? 만수는 웃었습니다. 천천히 익히면 됩니다. 청년 책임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주일 교육하고 하루 네 시간부터 시작해요. 해가 기울 즈음 첫 학교 납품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청년이 엄지를 들었습니다. 만수는 모자를 고쳤으며 웃었습니다. 손바닥의 기름 냄새가 익숙했습니다. 과거의 손맛이 현재의 일자리가 되었고 내일의 약속이 되었습니다. 그때 전화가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바쁘세요? 바쁘다. 그래도 듣고 있다. 주말에 아이들 데리고 가도 될까요? 잠시 침묵이 있었습니다. 만수는 말했습니다. 와라. 공방은 좁지만 따뜻하다. 전화 너머에서 안도의 숨이 들렸습니다. 고마워요, 아버지. 나도 고맙다. 저녁에는 작은 잔치가 열렸습니다. 종이컵에 식혜가 돌았습니다. 누군가는 김밥을 가져왔고 누군가는 귤을 꺼냈습니다. 만수는 한켠에서 모두를 바라봤습니다. 웃음소리와 기계소리가 하루의 음악이 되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오늘을 오래 기억하겠습니다. 밤이 되자 공방은 고요해졌습니다. 그는 라디오를 켰습니다. 오래된 노래가 잔잔히 흘렀습니다. 불을 끄고 문을 닫았습니다. 문턱에서 어둠 속 기계들에게 말했습니다. 내일도 잘 부탁한다. 작은 사무실 침대에 누웠습니다. 창문 틈으로 밤바람이 스쳤습니다.
오늘 서명한 서류와 실린 상자들이 떠올랐습니다. 잃어버렸다고 믿었던 시간들이 다시 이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눈을 감자 아내의 얼굴이 스쳤습니다. 꾸짖지도 위로하지도 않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냥 곁에 서 있는 느낌이었지요. 그는 속삭였습니다. 여보, 나는 아직 일합니다. 손이 기억하고 마음이 배운 대로. 다음 날을 떠올렸습니다. 복지관 교육 첫날. 이름표, 느린 걸음, 신중한 손끝. 청년들의 메모와 밝은 눈빛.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줄 장면이 그려졌습니다. 그는 눈을 뜨지 않고 미소 지었습니다. 작지만 확실한 내일이 가슴에 들어왔습니다. 새벽이면 그는 다시 스위치를 올릴 것입니다. 전류가 흐르고 빵 냄새가 거리를 채울 것입니다. 누군가는 문을 열고 인사할 것입니다. 선생님, 오늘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그는 짧게 대답하겠지요. 네, 천천히 갑시다. 인생은 거창한 역전이 아니라 매일의 손놀림이 있는 조용한 다리라는 사실을 그는 이제 알았습니다. 밤은 깊었지만 마음의 봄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내일 그리고 그 다음 날 천천히 더 나아가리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속삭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잘 살겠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